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십오억 중국인들이 열광하는 중국의 초대형 전자제품 제조업체가 최근 충격적인 발표를 하면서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중국 기업이 도저히 한국을 따라잡지 못하겠다라며 공식 석상에서 폭탄 발언을 한 것인데요. 특히 중국에서 국민기업으로 사랑받는 이 기업이 사실상 한국의 패배를 선언하자 중국인들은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자국산 브랜드만 줄곧 애용하며 애국 소비를 해왔던 중국인들조차 한국산 제품을 구하기 위해 혈안이 되었다는데요. 현재 씨엔비씨 등의 보도에서는 이제 애플마저 한국을 따라하고 있다는 추측까지 나오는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의 초대형 전자제품 제조업체인 티씨엘 그룹은 수많은 중국인들의 사랑을 받는 국민기업입니다. 티비와 스마트폰을 주력으로 생산하면서 저가 전략으로 세계적인 기업들을 따라잡겠다며 당차게 선언한 바 있는데요. 그렇게 값싼 가격을 내세우며 공격적으로 마케팅한 결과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티비 제조업체로 거듭났습니다. 물론 세계 일 위와 이 위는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모두 한국 기업이죠. 세계 티비 시장에서 가파르게 성장한 중국 티엘씨 그룹은 다음으로 스마트폰 시장을 노렸습니다. 특히 한국 기업이 사실상 독점하고 있는 폴더블 폰을 출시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씨이에스 등 국제전자제품 전시회에서 자사의 시제품을 선보이면서 시장 진출을 예고해왔죠. 티씨엘의 이런 행보는 삼성전자의 폴더블 폰을 겨냥한 선전포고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천문학적인 금액 투자, 대대적인 홍보와 마케팅을 총동원하며 삼성을 따라잡고 세계 시장에서 일 위를 차지하겠다면서 당찬 포부를 밝혔던 중국 기업. 하지만 한국 기업의 벽은 너무나도 높았습니다. 티씨엘은 올해 사 분기 출시를 목표로 신제품 개발 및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었는데요. 그 이름도 거창한 시카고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폴더블폰 출시를 포기하겠다면서 충격적인 공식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티씨엘 측은 품질은 물론이고 가격 경쟁력도 한국 제품을 따라갈 수가 없다라며 그 이유를 덧붙였는데요. 이 기업의 마케팅 총책임자인 스테판 스트라이트는 부품 수급의 어려움, 생산 비용의 증가, 팬데믹 등의 복합적인 이유로 자사의 폴더블폰 출시를 포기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폴더블폰 출시를 포기한 진짜 이유는 따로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해외 아이티 전문 매체들은 중국 기업이 폴더블폰 시장에서 손을 뗄 수밖에 없었던 배경에는 삼성의 갤럭시 Z 플립 쓰리가 있다는 보도를 전했습니다. 사실 중국 기업이 한국산 제품 앞에서 내세울 수 있는 유일한 카드는 오직 싼 가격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중국 기업은 폴더블폰 신제품의 가격을 팔백 달러 수준으로 책정한 바 있는데요.
그러나 삼성 제품이 예상보다 저렴하게, 심지어 전작보다 더 싸게 출시되자 중국 기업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 기업의 혁신적인 행보에 중국 기업은 결국 무릎을 꿇었는데요. 심지어 중국 기업의 마케팅 총책임자는 미국의 아이티 전문 매체인 씨넷과의 인터뷰에서 이런 말까지 꺼냈습니다. 누군가 팔백 달러를 쓰려고 마음먹는다면 기꺼이 천 달러도 쓸 수 있다. 그렇다면 전 세계 소비자들은 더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의 지갑을 열 것이다. 이 발언으로 구백구십구 달러로 출시된 갤럭시 Z 플립 쓰리를 간접적으로 언급하면서 한국 기업 때문에 신제품 출시를 포기했다는 뜻을 은연중에 드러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어떤 소비자라도 중국 제품보다는 한국 제품을 선택할 것이라고 밝히며 공개적으로 한국 기업의 혁신적인 기술력을 인정하고 나아가 존경한다는 의중을 드러냈는데요. 중국 기업의 이례적인 발언과 파격적인 행보에 해외 유력 매체들은 앞다투어 분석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중국은 자국산 제품에 대한 자부심으로 똘똘 뭉친 나라입니다. 중국 기업은 자신의 제품이 세계 최고라고 여기며 전 세계가 열광하는 한국 기업과 애플 등 미국 기업까지 맹렬히 비난하거나 무시하곤 했죠. 그런데 그런 중국 기업이 공개적으로 한국 기업에 대한 존경을 표했습니다. 그러니 전 세계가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중국 소비자들의 전례 없는 소비 패턴 변화도 인상적입니다. 최근 중국의 젊은 층에서는 애국 소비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즉, 오로지 중국 제품만이 최고라고 믿으면서 곧 죽어도 중국산만 고집하는 기현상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 기업들이 혁신적인 신제품을 잇따라 출시하자 점차 한국 브랜드 매장 앞에 중국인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냥 줄을 서는 정도가 아닙니다. 출시 소식이 전해지자 중국인들은 벌떼처럼 삼성 매장 앞에 몰려들었습니다. 자국산에 대한 자부심 하나로 살아오던 중국인들조차 중국산을 버리고 한국산을 선택한 것이죠. 중국에서 펼쳐지고 있는 놀라운 현상에 해외 누리꾼들도 큰 관심을 보였는데요. 대놓고 한국 제품 따라하더니 결국 중국이 포기하고 말았다. 중국 기업이 저렇게 인정할 정도라니 한국 기업들이 정말 대단하긴 한가 보다. 내가 중국인이었어도 중국산 대신 한국산 선택할 것. 이젠 애플까지 삼성을 견제하고 있다. 실제로 최근 신제품을 출시한 애플은 삼성전자를 공개적으로 저격했는데요. 현지 시간으로 지난 십사 일 애플은 신제품 아이폰 십삼 시리즈를 전격 공개했습니다. 이번 신제품은 카메라 성능이 개선되고 노치 부분이 줄어드는 등 약간의 변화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시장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전 세계 소비자들이 기대했던 혁신이 부족하다는 평가가 주를 이뤘죠. 수세에 몰린 애플은 급기야 경쟁사인 삼성전자를 언급하면서 공격을 퍼부었는데요. 솔직히 경쟁사는 우리의 칩을 따라잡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 시장에선 최대의 라이벌인 삼성전자를 깎아내리면서 애플 제품들의 성능을 강조했죠.
삼성전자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삼성 측의 미국 법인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이천이십일 년에 아직도 노치가 있다고 상상해보라 라며 아이폰을 저격했습니다. 또 반으로 접을 수 있다면 얼마나 더 멋질까 라는 발언으로 갤럭시 Z 플립 쓰리의 기술력을 과시했는데요. 세계적인 대기업들의 피 튀기는 신경전이 오가는 가운데 소비자들은 삼성의 손을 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위기의식을 느꼈을까요? 제품의 디자인과 성능만을 고집하던 애플이 결국 한국 기업을 넘어서겠다는 목표로 폴더블폰 시장에 뛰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십 일 미국 씨엔비씨는 전문가의 말을 인용해 애플이 이천이십사 년에 폴더블폰을 출시할 것이라고 관측했는데요. 그러면서 애플의 폴더블폰은 아직 연구 단계에 있다. 핵심 기술 개발과 제품 양산 문제를 해결해야 폴더블폰을 출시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폴더블폰 시장의 진입장벽이 매우 높고 한국 기업이 사실상 시장을 독점하고 있어 후발주자들의 큰 어려움이 예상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제 애플이 삼성을 몰래 따라하고 있다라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전 세계 소비자들이 한국산 제품의 압도적인 기술력과 품질 등을 높이 평가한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세계적인 대기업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중국 시장을 장악하고 중저가 전자제품이 중심인 인도 시장까지 씹어먹은 한국 기업. 오직 뛰어난 성능과 기술력만으로 가능한 일이었죠. 앞으로 더 많은 나라에서 한국산 제품의 우수성이 알려지며 세계 일 위 기업의 위상을 떨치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